나는 3시간 할게. 3시간을 계속 안 하셔도 되세요. 5분 5분 모아서 3시간, 4시간, 5시간을 하셔도 좋으니까요. 내 몸이 많이 불편하면 불편할수록 여러분들 수시로 내 몸을 따뜻하게 촉촉하게 녹여주시는 거예요. 특히 잠자고 일어나서 우리 몸이 굳어 있을 때 활동하기 전에 따뜻한 소금차 드시고 따뜻하게 내 몸속에 열을 깊게 주열을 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가득한 희망이 매일매일 샘솟을 거예요. 우리 몸이 유지되도록 우리 마음과 기운들이 유지되도록 하는 거예요. 나의 몸의 리듬이 어떻게 지금 균형을 이뤘는지 이루고 있지 않은지 그걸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손발이 차가운지 한번 기준을 삼아 보시고요. 특히 몸에 열이 많아요 라고 하는 분들도 속에서 열이 몸 밖으로 발산되지 않아서 몸 깊게 스며들어 있어서 순환이 안 돼서 몸에서 열이 나는 것인지 그 부분도 체크해 보시고요.